이거 방금 전에 책장?
안녕하세요. 수원에 살고 있는 주정입니다. 첫째, 일단 자수를 먼저 할게요. <laughs> 라파 체험인데 라파 체험을 하지 않았어요. <laughs> 일주일간 이렇게 다 경험하지 않은 것도 처음인 것 같다. 매일매일 거의 하는데 이렇게 바쁘다 보니까 놓치니까, 한번 놓치니까 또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우리 사람이 간사한지, 간절해야 갖다 대지 안 간절하니까 쳐다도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부지런해야지 사용하는구나. 이게 일단 첫째 자수를 하고요. 저는 사용하지 않았는데 근데 저희 가족은 달라진 거예요. 제가 아빠랑 아들, 딸 들이댔는데 <laughs> 아빠가 어느 날은 저거 주래, 저거. 아무리 인근에 봐도 아빠가 찾을 만한 게 없는 거야. 뭐 말하지 뭐. 저거 주래, 저거. 저거 뭐야? <laughs> 라파 주래. 내가 안 주니까 자기가 갖다가 <laughs> 대가지고 발목을 한번 대본다고 하면서 이렇게 대더라고요. 내가 이제 안 하니까 자기가 <laughs> 옛날에 내가 막 지극정성에서 막 핀잔을 주든 말든 갖다 댔는데 자기가 찾아 먹어요. 딸내미 아들 딸들도 아프면 엄마한테 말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조금만 아파도 엄마 나 저기 아프다 <laughs> 여기 아프다 얼마나 친절한지. 난 또 엄마는 또 아프면 되게 좋아해. 라파 갖다 댈 수 있으니까. <laughs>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옛날 같으면은 아프다면 짜증을 내는 거야. 내일 병원 갈 일 스케줄 생각하면 짜증이 나서 막 왜 그런데 왜 어찌 막 윽박을 지르는데 어디 아파 어디 <laughs> 친절하게 대한 게 애들은 그때부터 무서워. 왜? 어디 아픈데? <laughs> 친절하게. 아니 오른쪽. <laughs> 알았어. 내가 밤새 대줄게. 이제 그렇게 종결했는데, 이렇게 가족 분위기는 엄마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엄마 힘들지만 힘들죠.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엄마 역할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라파 체험 안 했지만 양심껏 이게 라파 강의 선생님이 하신 이야기를 조금 해드릴게요. 이렇게 막 시간이 쫓겨서 끊어지던데 저는 제가 편하게 할 테니까 시간 되면 <clears throat> 기침을 해줘. <laughs> 끊어줘. 그냥 나 너저분하게 편하게 할 테니까. 국내 처음으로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무수술 무투약. 국내 처음이래요. 또 세계 최초. 지금 해외에도 엄청나게 나가고 있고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거예요. 이거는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 경찰서 앞에서 해도 잡아가지 않는 허가가 굉장히 중요하고, 무수술 무투약. 이건 우리가 수술하지 않고 약을 먹지 않고 내가 이걸 갖다 댐으로써 그 안에서 수술하고 약을 먹는 그런 현상, 기이한 현상, 어마어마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명현 반응이 따라오는 거고.
그런 현상이 있는 거예요. 이제 원래는 퇴행성 관절염 치료기로 개발된 거예요. 우리 무릎, 나이 들면 누구나 퇴행성, 나이 들면 찾아오는 점차적으로 닳아지고 낡아지고 아파지는 누구나 찾아오는 질병을 750만 명을 위해서 그랬는데 어차피 무릎 관절이 다 염증이더라. 우리 몸을 적용해보니 염증이더라. 그럼 해보자 했는데 그 테스트가 96% 임상시험 결과 통계 자료가 서류화돼서 이미 법적으로 있는 거예요. 우리는 법이라면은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법이 있냐 없냐 차이에 따라서 우리 광고가 쉽고 어렵고 차이가 있거든요. 법이라는 거는 법이에요. 돈이 돈을 버는 거야. 돈을 투자한 거야. 50억. 그거는 뭐 이미 나를 믿지 말고 국가를 믿고 식약처를 믿으란 말이기 때문에 우린 입광고만 해주시면 돼요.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의외로 사람들이 어깨 쪽 이런 데 아픈 데 많은데 이게 라파가 은근히 어깨가 되게 참 은근히 어려워요. 이렇게 대고 자기도 힘들고 애기 아빠 그랬었는데 의외로 그런 게 또 목 디스크 질환이 또 많은 것 같아요. 목 디스크로 인해서 어깨 쪽이나 이쪽 질환이 있는 것 같아. 또 이렇게 목을 한 번씩, 목 디스크를 이렇게 한 번씩 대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목을 위주로 그냥 자동으로 체크한다 생각하고 해주시면 여러모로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퇴행성 관절, 류마티스 관절 다 공통점이 염증으로 인해서 그쪽 주변 조직 세포가 이제 근육이 낡아 닳아진 거죠. 근육이 있어도 근육이 로 끝나는 건데, 우리가 힘이 없어지면 힘이 이제 몸이 병이 생기고, 곧 근육이에요, 근육. 얘는 이제 근육 안에도 들어가 있지만 관절의 보호장치는 근육이라고 했거든요. 맞나? 관절의 보호장치는 근육. 그러니까 어떤 관절이나 어떤 보호장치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보호, 그걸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게 보호해준다는 거잖아. 근데 그 보호장치, 그 막이 조금 조금씩 닳아지고 낡아서 아프다는, 그래서 그게 이제 낡아지고 얇아지기 때문에 통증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보호막인 근육을 우리는 계속 오랫동안 꾸준히 해서 튼튼하게 해주자는 거거든요. 그 근육에는 우리가 아는 외장 근육과 내장 근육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들 아는 운동하면은 뭘 생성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거죠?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하잖아. 그게 외장 근육. 근데 우리 안에 이제 내장 근육이 있는데 심장 그런 것들도 다 이제 다 낡아, 다 나이 들어서 얘들이 힘이 없어. 그러니까 펌프질을 일종의 심장에서 펌프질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피를 제대로 못 뽑아내니까 손끝 발끝까지 피가 안 가니까 우리 근육들이 아픈 건데, 그것들을 이제 그러니까 운동을 꾸준히 해서 해야지 근육이 생성되잖아. 만들었잖아. 라파도 꾸준히 해야 내장 근육이 생성돼서 힘이 생겨서 그래야 그러려니 하고 사용하는 거야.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이 근육이라는 거는 그냥 열심히 치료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힘을 주고 받고 무거운 거 들었다 놨다 힘을 뺐다 넣었다 하는 사이에 어느새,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런 말 있잖아. 그러려니 하고 사용하다 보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활동하다가 보니 나도 모르게 치료가 됐네? 그러면서 최소 한 번에 최대 1년 이후로부터 서서히 좋아지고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데, 이제 우리 이제 원래 이제 라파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일상생활이 거의 힘든 사람들이었을 거 아니에요. 이 라파의 목적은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영위하는 거야. 일상생활까지만, 우리 성극기는 뭐하지만 이게 더 로봇을 만드는 건 아니고, 우리가 일상생활이 힘든 사람들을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수준까지 만들어주는 게 의학적인 목적이고 근거 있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잔통은 있을 수 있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 그까지 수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원래 이게 병원에서 사용하는 치료기로 최종 처음에 만들어졌었는데 공동 투자를 한 거죠. 연대, 우리나라 가장 큰 병원 아산병원과 연대병원, 이 사람이 라파메디칼 그 개발자이신데 투자를 할 때 병원으로 들어가냐? 병원으로 들어간다. 그럼 난 투자를 하겠다. 그래서 100% 병원으로 투자할 그 목적으로 그걸 개발하시고 투자를 하신 건데, 우연치 않는 일로 이게 이제 사람들 믿음에 불과해가지고 병원에 처음에는 이제 의사들이 믿질 못한 거야. 왜 거기에는 5천만 원짜리 저출 레이저 이거보다 엄청 크고 비싸고 그런 것들이 있었고, 얘는 뭐 이제 만들어진 조그만 80만 원짜리 이게 있는데 믿어지냐고, 우리가 쓰던 걸 쓰지 이런 거 안 쓰니까 우리 못한다. 해서 이 사람이 이제 그럼 나는 증명이라도 해야겠다. 사업이 아닌 사명으로 내 목숨을 바쳐서 증명하리라. 그래서 55억 투자해서 임상시험을 해서 다 하니까 임상시험이라는 건 테스트잖아요. 이걸 통해 사람을 직접 하나하나 테스트를 한 결과 96% 임상시험 결과, 그러니까 100명 중에 96명만 갖다 대면 다 낫는다. 어마어마한 결과잖아요. 그걸 이제 건강심사평가, 이제 심사평가원, 그거 이제 의사 편이야. 그 서류 한 장이. 그거 의사들 보여주면 다 놀라는 거야. 이거는 믿음만 하고 식약처에서 허가를 준 거기 때문에, 아, 이렇게 좋은 제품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너도 나도 없이 의사들이 사기 시작해서 병원에서 강남 황제 한의원 키성장 저철 레이저 사용하고, 부산 사랑 한의원에서 탈모 치료로, 수원 성모 다인병원 관절염 치료로, 이춘택 병원은 수원에서 아주 유명한 병원이거든요. 수원뿐이 아니에요. 뭐 경기도, 대한민국에서도 정말 1, 2위를 다툰다고 할 정도 관절염에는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병원이거든요. 거기서 대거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신빙성 믿음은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오늘 이 정도만 살짝 맛배기만 보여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배기만
맛배기가 어때요?
길어.
길어?